여기가 2017년 입주였잖아요. 제가 새 아파트라고 <laughs> 말씀드리기 조금 그렇지만은 네, 여기 아직까지 비닐도 뜯지 않았어요. <laughs> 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입니다. 오늘 나온 곳 거제도예요. 여기 34평이 1억 원대 분양하고 있습니다. 정말 최대 40% 할인 분양을 하고 있고요. 1억 5천만 원대부터 출발을 합니다. 이게 한 8년 전에, 7년 전에 2017년 입주였는데 지금 아직까지 미분양이 남아 있어 가지고, 근데 끝마무리예요. 최근에 거래도 지금 계속적으로 되고 있고요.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는 건데 저한테 연락이 와서 이제 아파트 내부하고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한화오션 있잖아요. 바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차로 한 7분 정도 거리, 그리고 옆에 덕포 해수욕장 있고요. 위에 올라가면 보여요. 또 조성 경기가 좀 꺾이면서 좀 안 좋아서 그 취소 물량이 나왔는 거고, 이제 거의 마무리 작업이다 보니까 할인 분양 최대 40%까지 하면서 1억 5천만 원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34평 전용면적 84 타입이에요. 자, 아파트 내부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먼저 2단지예요. 제가 1단지하고 2단지하고 나눠서 보여드릴 건데, 2단지 처음에 오시게 되면은 여기 회전 교차로를 통해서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갈 수가 있게 그렇게 되어 있고, 커뮤니티 시설하고 또 이제 한 계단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저기 위쪽으로 해서 또 아파트가 있습니다. 먼저 밑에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거제 옥포 도뮤토라는 아파트예요. 처음에 분양할 때 한 2억 7천만 원, 2억 8천만 원 선에서 분양이 되었었고, 이게 거제도 경기가 좀 꺾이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좀 가격이 떨어졌죠. 그리고 이번에 마지막으로 할인 분양을 최대 40%까지 하다 보니까 최저 가격이 한 1억 5천만 원대까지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아파트가 지은 지는 좀 오래되었는데 <laughs> 새 집이에요. 아무도 살지 않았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 조경 보시게 되면은 좀 야자수라고 하죠. 이런 것들 많이 있고 차가 여기 안 다닙니다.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여기는 도뮤토 어린이집이고, 참고로 여기 아파트 포스코에서 지었는 겁니다. 포스코 자회사긴 한데 포스코에서 짓다 보니까 정말 튼튼하고 깔끔하고 조경시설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 2단지에 이제 위로 올라왔는데 딱 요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안에 뭐 조경시설이 넓은 건 아니에요. 지금 이런 작은 정원들이 마련되어 있고, 또 여기가 거가대교에서 내려오면은 바로거든요. 그래서 교통도 편리하고, 추후에 그 가덕도 신공항 있죠. 그게 들어서게 되면은 차량으로 한 15분 정도? 그 정도로 아주 입지가 좋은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 골목이라고 해야 되나? 피트니스센터가 있는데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기 계단 내려가시게 되면은 정면은 이제 주차장이 되고요. 여기 왼쪽에 피트니스 센터 해가지고 안에 이렇게 시설 같은 게 잘 되어 있어요. 지금 운동하시는 분도 있고 외부인 출입 금지라서 들어가 보진 않겠습니다. 네, 아파트 외부 이제 다 돌아봤고 이제 고층에 한번 올라가서 안에 내부 보여드릴 건데 ocean view라고 합니다. 이렇게 한쪽이 산이고 반대쪽에 바다가 다 보이는 그런 곳이에요. 거제도니까 바다 보여야죠. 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84B 타입인데 지금 산으로 이렇게 지금 막혀져 있죠. 근데 옆에 여기 보시게 되면요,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저희가 아마 덕포 해수욕장인 것 같아요. 제가 잠시 뒤에 한번 가볼 건데 차로 가게 되면은 한 5분 금방 갈 것 같아요. 가까워요. 지금 아파트에서 이렇게 길 도로가 잘 나여져 있거든요. View도 뭐 이 정도면 시원하게 잘 뚫려 있고 바다도 이렇게 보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Ocean view? 네. <laughs> 지금 보실 곳은 거제 옥포 도뮤토 84B 타입입니다. 지금 view 사이 view긴 하지만은 바다도 살짝 보이는 그런 모습이고 이제 아파트 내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새 집이에요. <laughs> 아무도 들어오지 않았던 그거를 보시게 되면요, 여기 입주를 축하합니다. 이거 아직까지 안 떼져 있어요. 조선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좀 많이 꺾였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고, 왼쪽에 지금 거울로 되어 있는데 최근 디자인하고는 좀 많이 다르죠. 근데 신발장하고 이렇게 놓여져 있고요. 오른쪽 보시게 되면은 여기 팬트리예요. 지금 불이, 네, 이렇게 팬트리 잘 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 자체는 옛날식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게 2017년도 이제 입주였고 그 당시에 2억 원대 후반 정도의 분양이었고 최근에 1억 원대까지 가격이 떨어졌는 거고, 보시면은 안에 내부 뭐 깔끔해요. 지금 이런 수납장이라든지 욕조라든지 이런 거 보시게 되면요, 이제 작은 방 1인데 방 뭐 괜찮게 넓게 잘 나와 있어요. 뭐 붙박이장은 없습니다. 벽지로 이렇게 좀 되어 있고, 보시면은 지금 반창으로 해가지고 창문 상당히 넓게 되어 있죠. 맞은편에 여기 이제 2단지 다른 아파트인데 3view로 시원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이에요. 여기 <laughs> 포인트가 좀 달라요. 벽지가 저기는 좀 아이보리색이었는데 여기는 연한 연두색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화면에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창문으로 보시게 되면은 산하고 시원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거실인데 에어컨 없어요, 보니까. 하지만은 뭐 금액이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에어컨은 직접 쓰시는 거 가지고 오시면 되고, 여기 거실로 이렇게 넓은 창도 있고, 오른쪽 보이시죠? 여기는 또 창이 자그맣게 마련돼 있어 갖고 환기 좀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특히 저는 view 이렇게 막힘없는 view라 가지고 너무나 좋아요. 지금 산하고 저기 바닷가하고, 그리고 뭐 여름 되면은 물놀이 갈 수가 있고, 거실 보시게 되면은 자, 오른쪽에는 벽지예요. 근데 왼쪽에는 이렇게 타일로 잘 해놨고요. 또 거실하고 주방하고 붙어져 있는데 보통 여기 이제 식탁을 놓아가지고 이렇게 공간을 가상으로 이렇게 좀 분리를 해놓게 되고요. 여기 냉장고 장입니다. 하나 들어갈 수가 있고, 네, 여기도 냉장고 장을 넣을 수가 있는 공간이 있어요. 김치 냉장고 하나 넣으시면 될 거고, 기역자 모양의 주방인데 아일랜드 식탁을 둬가지고 지금 수납 공간을 좀 더 넓혔고요. 상하 전부 다 이제 화이트 톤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도 지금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고 <laughs> 보이세요? 지금 여기가 2017년 입주였잖아요. 제가 새 아파트라고 <laughs> 말씀드리기 조금 그렇지만은 네, 여기 아직까지 비닐도 뜯지 않았어요. <laughs> 네. 비닐도 뜯지 않은 아파트를 지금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는 아마 여기 세탁실이기도 하지만요, 보조 주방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뭐 가스레인지 등을 놓아가지고 냄새나는 음식이라든지 그런 거 이제 충분히 하면 되고, 창문 열어서 환기하시면 되죠. 마지막으로 보실 곳 안방입니다. 84 타입 다운 이렇게 넉넉하고 넓은 공간 보실 수가 있고, 이게 베란다 확장형인데 바깥에 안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베란다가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서 뭐 빨래 넣으셔도 되시고요. 또 창문 통해 가지고 이런 시원한 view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방 드레스룸하고 볼 건데 여기 화장대요. 화장대 있죠. 네. 그리고 왼쪽 보시게 되면요, 드레스룸이 있는데 최근 디자인하고는 좀 다릅니다. 옛날 2017년 구조이기 때문에 안쪽에 이렇게 문을 열게 되면은 드레스룸이 잘 놓여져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안방 욕실까지 보실 수가 있죠. 안방 욕실을 보시게 되면은 네, 공간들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84B 타입이고요. 여기 입주했는지 한 7년 정도 됐습니다. 근데 34평이 1억 원대 아파트, 진짜 어디에서도 구하기 힘든 그런 가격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입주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비어 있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비닐봉지도 뜯지 않은 그 모습 그대로고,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완판을 목표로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이제 2단지 84B 타입 보고 1단지로 넘어갈 거예요. 저기 반대편에 보이는 저곳인데 조경시설이 있고 저기 다리 보이세요? 저 다리를 건너가게 되면은 바로 1단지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1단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